죽기 살기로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조정민 목사님의 매일 기도를 중심으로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나는 마땅히 부활 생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죽음의 두려움과 존재의 불안으로 허덕이며 힘겹게 살아갑니다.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인생입니다. 주님, 죽을 수밖에 없는 나의 유한한 생명이 무한한 예수님의 생명에 접속되었음을 매 순간 깨닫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접속 아이디와 믿음이라는 패스워드로 영생에 접속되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살게 하옵소서. 모든 것에 자유하고 모든 것에 만족하는 삶으로 육신을 전부라 여기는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보이며 살게 하옵소서. 결핍과 불만과 불안에 시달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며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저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세상은 늘 긴장 가운데 무엇인가에 쫓기며 살아갑니다. 늘 부족하다고 여기고 늘 불만이 쌓이며 그래서 늘 불안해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 안에 있으면 부족함이 아니라 예수로 만족하고 불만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불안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평안으로 충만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만족과 감사와 평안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가지지 못한 것에 불만족하지 않고 주신 것에 만족하며 사는 신앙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불만으로 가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늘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 가운데 평안을 채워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